이번 정권이 지난 정권과 다르게 소통도 잘한다고 막 국민들이 칭찬했어. 하지만 그게 쇼질이라는 게 이번에 <laughs> 드러난 거예요. 지난 정권과 뭐가 다른가? 지난번 정권 때 전현희 의원이 알박기라고 하면서 난리쳤잖아. 그때 민주당 뭐라고 그랬어? 임기를 끝까지 채워야 된다고 했잖아. 근데 자기들이 지금 똑같이 하는 거야. 그때 전현희 의원이 오버랩된 건 나만의 문제일까? 모든 국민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지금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해서 그때와 다르게 존중해주고, 더군다나 이재명 대통령 뭐라고 그랬죠? 국무회의는 서로 간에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토론의 장이다. 얼마든지 다른 의견도 수용한다 그랬어. 근데 뭐 조금 부적절한 언행을 했다고 해서 바로 국무회의 들어오지 마. 그러면 무서워서 말하겠나? 쫓겨날까 봐 대통령 눈치 보라는 거잖아. 나는 민주적인 척을 할 테니까 너희들도 민주적이라고 하면서 참아라. 대들지 말고 내가 한 말을 다른 데 가서 하지도 말고 내가 한 말에 대해서 나한테 불리하게 왜곡하면 죽는다. 자기 정치라고 다 얘기하고 다 쫓아낼 거야 니네. 이거랑 똑같잖아요. 그냥 양의 탈을 쓰고 똑같이 하는 독재자야. 자기 뜻대로밖에 없지 남의 말을 듣지 않아. 이번 정권도 똑같이 고집이 세서 못지 않아요. 내 뜻대로만 하겠다는 남의 비판이나 조금도 자기 의견과 거슬리는 의견을 얘기하거나 자기를 이겨먹으려고 하는 놈들은 두고 보지 못하고 다 죽이고 싶은 역천자 마음 똑같아요. 장기적으로 볼 때 나라 꼬라지가 다시 악화되고 더 나빠지고 힘들어져서 다시 지지율 폭망하게 되는 거야. 사람은 자기 마음 안 보고 역천자 마음 그냥 쓰면 결과가 이거 빨리 나쁘게 나오느냐 조금 어, 천천히 나쁘게 나오느냐. 근데 이번 정권도 빨리 나쁘게 나올 것 같아. 아직 한 달? 요 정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잡음이 나오고 지난 정권과 달랐으면 이런 잡음이 안 나와야 되는 거죠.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